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이 수식을 보내주셨는데요. 구독자님께서 수식을 보내주셨습니다. 기간값은 60이고 이 중간값을 구해가지고 그 중간값이 상승해 있는지, 상승이 하락보다 그 합이 클 경우에, 자, 중간값, 여기가 중간값이죠. 최고가와 최저가의 중간값. 중간값이 이 봉의 번호를 매깁니다. 첫 봉부터 번호를 매겨 가지고, 자, 중간값이 상승할 때 합계를 더하고, 중간값이 하락할 때 합계를 더해서 상승이 하락보다 클 때에 그 지금은 강세 약세 패턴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추세를 보는 거죠. 키움으로 조건식을 만들어 보려고 했지만 안 돼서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키움 쪽에서는 검색식이 불가능하다 보니 강세 패턴이 나올 경우 검색이 되는 검색식을 가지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자, 이 개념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이 개념을, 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자, 개념을 아셔야 응용이 가능합니다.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그냥 수식만 뺏겨 가지고 그 해봤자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응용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최고가와 최저가의 중간가. 이게, 자, 요거죠. 최고가와 그러니까 60봉, 이 기간값이 60이니까 60기간 동안의 최고가와 최저가의 중간값이, 이게 우리 일목균형표에 나오는 수식입니다. 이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 2가 이 수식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거하고 똑같죠. 최고가와 최저가를 더해서 2로 나눈다. 최고가와 최저가를 더해서 2로 나눈다. 이게 지금 일목균형표에서 쓰는 전환선, 이 기간값에 9가 들어가면은 전환선이 되는 거고, 기간값에 26이 들어가면은 기준선이 되는 거고, 52가 들어가면은 선행스팬 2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중간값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간값을 구해 가지고 상승한 개수하고 하락한 개수하고 합해 가지고 상승이 많은 쪽, 그러니까 추세가 상승 쪽에 있을 때 검색식을 지금 요청을 하셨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자, 삼성전자입니다. 이 상승에 있을 때 지금 여기 강세약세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자, 최고가선이 위에 빨간 선, 최저가선이 파란 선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값이 60의 중간값입니다. 62평, 2평이 아니죠. 60기간의 중간값이죠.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이렇게 나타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Trendex하고 OBV하고 BII가 상승에 있을 때 요 지금 노란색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돌려보고, 요거는 지금 신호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 중간값을 돌파할 때를 하면은 신호가, 자, 이 중간값 일단 이걸 보고, 이걸 먼저 보고 나중에 중간값 돌파할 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이 줄어들겠죠. 자, 상승한 종목부터 일단 한번 보고, 자, 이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자, 금일 상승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 자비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요거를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 중간값 돌파하는 거를 한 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은 중간값 돌파를 제가 따로 뺐는데, 자, 중간값 돌파, 강세약세에서 중간값 돌파를 하는 부분을 모두 선택해 가지고 카피해 가지고 이 약세 쪽에다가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파란색으로 하고 수식 검정. 자, 요거를 자, 돌파하는 부분에 파란색으로 지금 표시가 되죠. 자, 중간값을 돌파하는 부분 신호가 많으니까 이게 지금 추세를 보기 위해서 지금 상승이 많은 쪽의 추세를 보기 위해서 지금 요청을 하신 것 같은데, 자, 이거죠. 요청을 하신 것 같은데 신호가 많이 잡히니까 이 돌파 여기 파란색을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상승, 뷰티스킨, DNT도 이런 부분이 이제 잠깐만요. 이거를 꺼내야 되겠네. 자, DNT도 이런 부분들이 나오죠. 요거를 보니까 지금 노란색이 너무 많으니까 보기 힘드시죠? 그러면은 요거를 없애고 돌파만 꺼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파만, 중간값 돌파만 지금 꺼냈습니다. 자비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비스 여기 그러니까 평균을 돌파한다는 소리죠. 평균. 이게 평균 아닙니까? 그죠? 60의 평균, 최고가와 최저가의 평균, 평균을 돌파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아까도 같이 쓸 수도 있고 지금 뭐 돌파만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그건 여러분들이 그거는 알아서 하십시오. 제가 수식은 두 개 다 올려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승 종목 DNT 이런 것도 여기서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자, 요거를 이렇게 자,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JLK도 여기서 나오죠. 이거는 뭐 고드네이츠는 안 나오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옵니다. EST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나오고, 에스코넥도 이런 부분들이 나오죠.
영풍제지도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요거는 지금 돌파만 가지고 한 거고, 뭐 수식은 제가 뭐 이 크로스아웃만 하면 되니까 추세를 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가 상승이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돌파는 여기 파란색이 나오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이 수식을 나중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돌파만 보실 때는 요 파란 것만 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추세를 보실 때는 이 노란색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 개만 더 볼까요? 자, 일단 이 지표 만드는 것부터 일단 한번 해보고, 자, 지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위에 삼선은 뭐 앞에 나온 수식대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 관리자. 자, 새로 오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고, 그 지표명은 뭐 60 중간값 저는 이렇게 했는데, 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뭐 하시면 됩니다. 그 지표를 보겠습니다. 자, 지표 조건은 기간값은 60이죠. 이거를 9로 하면은 전환선이 되고, 26으로 하면 기준선이 되고, 52로 하면 선행스팬이 됩니다. 2가 됩니다. 자, 중간값을 아까 수식 있죠? 요 수식 그대로 적어 주시고, 자, 요렇게 적어도 되고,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요 수식을 넣어도 됩니다. 요 수식을 넣어도 되고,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어차피 그게 그거니까. 그리고 최고값은 highest 넣고, 최저값은 lowest 넣고, 자, 지표 조건 기간 60으로 하시고, 라인은 뭐 여러분들 색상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 이렇게 하시면은 위에 지표가 만들어지고, Trendex와 OBV 그 BII는 여기 다 있습니다. Trendex만 지표 저번 시간에 했습니다. 저번 시간 게시판 보시면 있습니다. 그리고 OBV는 여기서 OBV OBV 치시면 여기 나오죠. 요거 적용하시면 되고, 이 BII는 BOS 치시면은 Bostian's intraday 여기 나오죠. 요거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게 상승해 있고 셋 다 상승해 있고, 이 수식 아까 그 수식에 부합할 때 지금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오고, 중간값 돌파할 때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표 만드는 건 됐고, 이제 신호수식 여기 요거 노란색 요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수식관리자에서 요거는 강세 약세나 신호 검색이나 똑같습니다. 수식이. 이거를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계시더라고요. 강세 약세에 있는 수식 그대로 신호 검색에 쓰시면 됩니다. 뭐 따로 만들고 하실 게 없습니다. 자, 중간값. 자, 강세 패턴에는 요 노란색, 그러니까 추세만 상승이 많을 때 하락보다 많을 때 이 노란색이 나타나게 돼 있고, 여기 약세 쪽에는 이제 이렇게 중간값을 돌파할 때, 이렇게 돌파할 때 요 부분 있죠. 아까 앞에 했죠. 중간값을 이렇게 돌파할 때 파란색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강세에는 이렇게 넣어주시고 약세에는 이렇게 색상은 넣어주시고, 기간값 지표 변수를 기간 60, period 11, period 1은 14, 2는 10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대로 하시고 신호 요 강세 수식을 신호 검색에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 그대로 넣어 주시면은 똑같습니다. 그러면 화살표로 보실 수 있고, 그냥 띠로 보시려면은 강세 약세로 보실 수 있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신호 수식까지 다 됐죠. 그러면 이제 예스트레이더로 가보겠습니다. 자, 예스트레이더에서 자, 일단은 요청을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요청을 아까 요청을 지금 상승 S가 하락 S보다 크라 하는 검색식을 지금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저게 많이 나오지만은 뭐 이렇게 자, 돌파하고 상승 하락하고 같이 했습니다. 요거는 요청하신 부분 그대로 상승이 하락보다 클 때, 상승이 하락보다 클 때는 요걸로 하시고, 그리고 돌파는 이 크로스합이 붙습니다. 크로스합이 여기 크로스합이 붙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수식이 똑같은데 돌파는 요게 하나 더 붙었다는 거죠. 뭐 두 개 다 올려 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예스 트레이드 실행시키시면 이런 화면에서 시스템 트레이딩 6109 yes language 편집기 하시면 여기 나오죠. 여기 나오는데 여기다 적어 주시고, 자, 우클릭 하시고 검증하기, 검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떠야 저장이 됩니다. 자, 그렇게 저장하시고 요 두 개 다 저장하시고 따로따로 만드시고, 만드실 때는 요걸로 만드시죠. 종목 검색. 이 설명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참조하십시오. 할 때마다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두 개를 해가지고 자, 파워 종목 검색으로 불러냅니다. 자, 순위 조건은 거래량 상위 500, 거래대금 500, 이 또는입니다. 또는이고 가격대별 주가는 1000원에서 5만원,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 200% 이상. 자, 60 그 상승 추세에 있는 거 중간값이 검색이 필요한 기간은 500복으로 했습니다. 자, 검색해 보면은 에스코넥, 바이오스마트, 미래컴퍼니 나오죠. 한번 보겠습니다. 줄여가지고 자, 에스코넥, 자, 여기 나오죠. 자, 오늘 노란색이 이렇게 떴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오스마트 여기. 자, 이것도 이 노란색하고 겹치니까 지금 파란색만 나오는데 원래 노란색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컴퍼니, 미래컴퍼니. 자, 미래컴퍼니도 이렇게 나오고, 돌파만 보실 경우에는, 자, 어디 갔지, 어디 갔지? 60이니까, 아, 여기 있네. 돌파만 보실 경우에는 바이오스마트 한 개만 나오네요. 돌파만 보실 때는 바이오스마트 한 개만 나옵니다. 바이오스마트 여기 돌파를 했죠. 여기 중간값을, 이 중간값을 돌파할 때 바이오스마트 한 개 나오고, 추세로 보실 때는 세 개가 나오고, 방금 상승하락 이거죠. 자, 요거로 볼 때는 에스코넥도 있었고, 에스코넥도 있었고, 미래컴퍼니도 있었고, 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검색식하고 신호수식하고 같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게 제가 조금 보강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주말에 제가 이거를 조금 더 보강해 가지고 조금 축약시킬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지금 요청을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대로 했는데 신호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뭐 이 돌파만 가지고도 되지만은 이게 어차피 일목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이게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 2하고 관련이 다 있는 건 수식입니다. 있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다른 방법이 있는지 한번 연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건 좀 광범위한데 검색이 좀 수식을 조금 디테일하게 좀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상승 추세를 보고 싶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자, 60기간 동안에 중간값이 상승한 횟수와 하락한 횟수, 그러니까 상승한 횟수가 많을 때 이 검색식을 지금 요청을 하셨고, 자, 그 검색식은 뭐 이 수식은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 2 수식하고 똑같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드렸고, 이렇게 추세가 상승해 있을 때 노란색이 지금 뜨게 돼 있습니다. 돼 있고, 이 상승이 많다 소리죠. 그러니까 하락보다 상승이 많았을 때 뜨는 거니까. 그리고 이 중간값 돌파할 때를 파란색으로 지금 표시를 했습니다. 삼성전자로 하면은 자, 이런 부분 파란색으로 이 돌파되는 부분에서 파란색으로 나오고, 나머지는 이제 추세가 지금 상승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청하신 이 부분 검색식으로 만들어 봤고, 이거는 좀 범위가 광범위합니다. 제가 주말에 이거를 조금 축약시켜 가지고 일목 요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하고 한번 연구를 해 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한번 연구를 해 가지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게 있다, 이런 수식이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될 수 있다 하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뭐 yes yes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다른 지표하고 같이 매매를 해 보시는 것도 돌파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도 있고, 뭐 상승 하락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도 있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십시오. 자, 또 한 주 잘 보내시고 성투하시고 주말에 조금 보강을 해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